네, 안녕하세요. 600만 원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제가 450만 원까지 꼬랐었는데 오늘 한 5% 수익 봐가지고 46만 원을 땄습니다. 오늘 매수한 종목은 금양 하나밖에 없고요. 제가 저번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저는 그 11시까지만 매매를 한다고 어, 그 약, 그 말을 했고 그대로 지켰습니다. 오늘 금양 시초가부터 보는데 금양 오늘 거래가 뭔가 이렇게 예상, 실시간 검색어에도 올라가 있고, 막 뭐 활발해 보이더라고요. 되게 막 순위도 높고 그래가지고, 일봉 보니까 전날에 굉장히 또 많이 올라온 그런 케이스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틀은 가져야 되지 않나 싶은 마음에 이틀은 이틀은 한번 양봉 세게 떴으니까 오늘도 한번 여기서 한번 더 올라가지고 최소한 그다음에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시초가부터 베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시초가가 한 종가는 24,500원이었는데요. 봅시다. 24,500원이었는데요. 그 시작할 때 보면은 2만 한 2천, 25,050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때 25,050원에서 제가 그래서 이 예상 대기할 때 제가 매수 버튼을 눌렀어요. 25,100원에 걸어놨는데 저는 25,050원에 사셨습니다. 그래서 사자마자 근데 바로 밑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여기 제 평단 보이시죠? 평단 보이시고 그 다음에 사자마자 밑으로 바로 이렇게 내려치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오늘 일봉 보면은 일봉이 이만큼 올라와 줬고 그리고 오늘 한 번쯤은 위로 한번 솟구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참았어요. 제 손절가는 한 24,200원쯤에 잡아놨습니다. 24,200원. 어제 종가가 24,500원이라서 그거보다 살짝 좀 아래에 한 이 정도쯤에 24,250원이 어제 저가였으니까 이 정도까지는 손절을 대기해주고 이 안에서 그래도 위로 한번 올라가 주는 일이 있을 것이다 싶어가지고 저는 버텼어요. 버텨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점점 좀 올라가는 겁니다. 네, 24,600원까지 이만큼 24,600원까지 떨어졌다가 24,600원까지 떨어졌다가 여기서 반등함, 어제 딱 종가 지켜주죠. 종가 딱 지켜주면서 바로 올라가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좋았죠. 그래서 24,800원, 850원, 제 평단이 25,050원인데 이까지 쭉쭉 올라가 주는 겁니다. 네. 올라가줘서 25,500원까지 뚫고, 예, 너무 좋았죠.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이만큼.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근데 이만큼 양봉이 이만큼 나왔어요. 이까지 떨어졌다가 여기서 바닥 찍고 3분봉, 3분 동안 이만큼 올라와 줬습니다. 그러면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황소 같아가지고 2차 양봉 기다렸어요. 2차 양봉도 최소한 팔 때는 저는 2차까지는 보고 팔려고 하고 있거든요. 1차는 좀 아쉽거든요. 아쉽잖아요. 그래서 기다리니까 26,000원까지 뚫어주고 두 번째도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거 뚫어줄 때 보면은 기분이 참 묘합니다. 기분이 묘해요. 어떠냐면은 뭔가 딱 뚫어줄 느낌이 보여요. 29,500원에서 물량이 막 들어오고, 물량이 막 들어오면서 요 살짝 앞부분을 보시면, 예, 2만, 여기서부터 보시면 이렇게 막 많이 쌓아놨잖아요. 26,000원 뚫을 때. 그렇죠. 여기서부터, 살짝 여기서부터 봅시다. 여기 막 많이 쌓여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위로 이 칸이 왔다 갔다 하면서 금방금방 그냥 없애버려요. 이거를 잘 캐치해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살짝 깨주고, 근데 힘이 아까 좋은 걸 봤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기다려주면, 그럼 26,000원 그냥 바로 깰 것 같아서, 26,000원을 지지해 줄 것 같아서 기다려줬습니다. 26,000원까지 올라가지고 한번 뚫어주면 사람들이 와 뚫었다 이러면서 한꺼번에 매수가 막 몰려옵니다. 그러면 더 올라가요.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보면은 26,050원 지지해주면서 2차 양봉까지 띄우게 됩니다. 2차 양봉까지 쫙 띄우죠. 예. 근데 1차로 저는 여기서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26,000원 갔다가 뚫어주다가 이제 아래, 윗꼬리 달고 아래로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그냥 여기서 제가 익절을 했어요. 이때 번 돈 13만원, 450만원 넣어가지고 한 2%인가 익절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탔으니까 여기까지 2% 정도 익절을 했습니다. 예. 확대가 되나? 2% 익절하고 봅시다. 2% 익절하고 좀 기다리니까 바로 이렇게, 예, 꺾이더라고요. 이만큼 떨어졌어요. 24,950원. 근데 오늘 일봉상 힘이 좀 좋아 보였거든요. 힘이 좀 좋아 보였으니까, 아, 이거 이대로 그냥 떡락할 것 같진 않은데 내가 손절만 잘하면은 그래도 이게 떡락을 하더라도 떨어지더라도 번 돈도 있고 13만원 벌었으니까 번 돈도 있고 손절만 잘하면 이거 그래도 베팅할 만 하겠다. 여기 5분봉에 걸쳐져 있고 하니까 이렇게 좀 떨어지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2만 살짝 좀 더 떨어진 다음에 살짝 복구를 하는 것 같을 때 그때 한 번 더 들어갔어요. 2차 매수.
이제 460만 원을 넣었죠. 460만 원. 네, 올라오는 느낌 보이잖아요. 이거 괜찮은데 이러면서, 네, 465만 원 살려고 합니다. 25,000원 좀 째려보고 있다가 이거 뚫으면 살라고 했었어요. 네. 시초가가 25,050원이네요. 아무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제가 25,050원쯤에 삽니다. 여기 평단 생겼죠. 다시 25,050원에 샀어요. 샀는데 사자마자 뭔가 쎄한 거예요. 이렇게 뭔가 자꾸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들고 좀 쎄했습니다. 쎄했지만은 다시 올라와 주더라고요. 예, 힘이 좋았어요. 오늘 금양이 힘이 좋았어요. 거래량도 아침에 무슨 1,400억인가? 거래 대금이 터졌어요. 1,400억. 네, 올라와 주죠. 근데 방심하면 안 될 게 여기서 올라왔다가 올라가는 척 하다가 가는 척 하다가 그냥 지지부진 계속 꼬꾸라집니다. 계속 횡보를 해요. 그리고 시초가까지 깨버리고, 저는 시초가 25,050원을 깨는 거를 원치를 않았지만 자주 내려가는 모습이 보였지만 제가 손절을 하지 않은, 오늘 손절을 하지 않은 이유는 이게 어제 종가 위에서 계속 놀아주는 느낌이 들고 계속 횡보를 하더라도 여기서 횡보하는 느낌이 계속 줬어요. 느낌을. 이렇게 막 아래로 꼬꾸라지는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종가 여기면은 종가 위에서 계속 놀아주는 느낌, 그 느낌을 계속 줬기 때문에 그냥 이 밑으로 떨어지면 손절하면 되니까 이런 생각으로 버텼습니다. 버티고 제 평단을 뚫을 때도 있고, 오늘 힘이 진짜 좋았어요. 힘이 좋았고, 그리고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저는 계속 여기서만 횡보를 하길래, 그냥 떨어질 때도 있고 하지만 횡보를 하길래 계속 버텼고, 버텼는데 운 좋게도 갑자기 여기서 떨어지는가 싶더니, 여기 한번 보실게요. 이 장면. 25,050원이 제 평단이고, 25,050원에서 제가 이거는 영상을 살짝 중간에 이어져서 그린 건 아니지만은, 이게 다시 한번 찍었습니다. 이제 영상을 계속 틀어놓을 수는 없으니까 찍었다가 멈췄다가 하는데, 살짝 한눈판 사이에 어차피 저는 손절가는 여기 잡아놓고 있으니까 자동 매도를 하든 알람이 오든 그렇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관찰하는 요 라인까지는 안 떨어지길래 그냥 조금 마음 놓고 있었는데, 아까 본 데가 여기잖아요. 아까 전 영상이 여기쯤인데 이렇게 횡보를 좀 쳐주다가 살짝 올라와주는 느낌 들더니 예, 5분봉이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쓱 상승 패턴 타면서 이까지 그림을 그려버리는 거예요. 26,450원. 그래서 저는 26,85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2차 양봉까지 나왔기 때문에, 예, 결국 2만 보시면은, 예, 26,850원. 예, 여기 매도 대기하고 있다가, 26,950원에 매도를 했네요. 제가 딱 500만 원 맞췄으니까, 예, 여기서 27,000원 뭔가 좀 힘 딸리는 느낌 들길래 26,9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양봉 두 개 먹고. 운이 진짜 좋았죠. 제 실력은 아니고. 다만 제가 오늘 잘한 점이 있다면, 물론 이거 뒤에 금양 오늘 3분봉 차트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28,000원인가 어마어마하게 갔어요. 제가 11시까지만 딱 매수를 하겠다라고 저는 얘기를 했지만 11시 이후에 한 12시쯤에 제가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있었는데 12시 40분인가 50분인가 한 1시 다 돼가서 막 미친 듯이 오르더라고요. 미친 듯이. 이거는 앞에 있는 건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듯이. 예. 28,000원 뚫고 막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웠죠. 근데 일단은 제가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종목도 종종 가끔 있겠지만은 저는 해보니까 손해를 본 적이 너무 많아요. 그렇게 했다가 11시 이후에는 힘 떨어지는 종목들이 좀 더 많았던 것 같고, 더 올라가는 종목보다. 그래서 금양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11시에 정리를 했습니다. 뒤에는 좀 아쉬웠죠. 계속 올라가길래. 그래서 오늘 한 14%인가 그까지 올라간 것 같고, 저는 한 9%쯤에서 익절을 했고, 제가 시드가 작아서 46만 원밖에 못 벌었지만은 그래도 제가 진짜 600만 원으로 시작해가지고 700까지 올렸다가 100만 원 샤페론에서 상페론에서 잃고, 그 다음에 600에서 또 다른 거 막 이것저것 단타 치다가 복구하려고 막 단타를 엄청 쳤어요. 11시든 1시든 상관없이 다 잃고 450만 원 겨우 남은 거 중에서 그걸로 오늘 금양 성공해가지고 50만 원 정도 벌어서 500만 원 다시 맞췄습니다. 이제 본전까지 100만 원 남았습니다. 예. 그리고 11시까지 이거 하고 종목 좀 여러 개 좀 보다 모니터링 하다가 11시 이후고 해서 그냥 오늘은 매매 하나만 하려고, 또 괜히 벌어놓은 거 다 까먹을까봐, 제가 단타 신도 아니고 다 까먹을까봐 그냥 여기서 멈췄습니다. 오늘 만족했고, 내일 또 510만 원이 됐든 520만 원이 됐든 제발 수익이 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들. 이상입니다.